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주 보좌관 갑질에 또 전직 장관을 상대로 또 예산 갑질 의혹까지 불거진 강선우 후보자를 기어코 후보자를 장관에 앉히려는 것 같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인사청문 보고서를 내일까지 보내달라고 요청하면서 이르면 금요일에 정식 장관으로 임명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장관 임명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강선우 후보자 갑질 의혹은 더 논란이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강 후보자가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대학에서 강의를 하던 시절에 불성실한 강의를 했다는 의혹과 관련해서 당시 강의를 들었던 학생들의 구체적인 증언이 쏟아졌습니다. 개강이 된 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무단 결강이 이어졌고 무단 결강 통보도 사실상 없었다라는 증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성 녹음으로 수업을 또 대체했다는 황당한 얘기까지 들리고 있는데 당시 수강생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휴강 통보예요, 휴강. 엄청 임박해서 오거나 그냥 일방적으로 교수님이 수업을 못하고 휴강이다, 비어있다. 정계 입문하셨을 때도 사실 한 삼, 사 주밖에 안 했는데 성균관대 교수를, 그러니까 강의를 그거를 또 이제 한 줄 스펙으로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무책임하신데 그런 분이 저는 장관직을 맡는다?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휴강 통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했다. 그리고 정치 입문을 위해서 이 스펙으로 성균관대학교 교수 한 줄 쓰기 위해서 아마 강의를 했던 것 같다라는 목소리까지 실제 당시에 강선우 후보자가 성균관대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 그 강의를 수강했던 학생의 목소리입니다. 그런 분이 장관직을 맡는다? 여기에 대해서 당시 수업을 들었던 수강생은 좋지 않다. 장관직을 맡기에는 부적절하다라는 의견까지 내놨습니다. 자, 어, 당시 강의를 들었던 학생의 지금 그 항의 문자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사전 공지 없이 수업 불참하고 목소리만 녹음해서 수업 시간에 틀어놨다. 이게 무슨 황당한 일입니까? 목소리만 통호, 녹음해서 틀어놨다? 그걸 조교를 통해서 어, 이렇게 전달을 받았다. 어, 제 정상적인 수업은 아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무의미한 수업에 등록금이 아까울 정도였다라는 추가적인 폭로도 나왔습니다. 윤주진 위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보통 우리도 대학 생활을 회고해 보면요.
네.
휴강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저렇게 학생들이 불만을 갖고 분노를 했을 정도면 도가 지나쳐도 한참 지나쳤다는 겁니다.
음.
한두 번 정도 휴강하는 거는 환호하죠. 근데 세 번, 네 번 휴강하면 어, 내 등록금이 이렇게 가치 없이 쓰이는 것인가?
환호하죠. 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수업은 교수와 학생의 가장 최소한의 약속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약속마저 지키지 않는 분이 일국의 국무위원이다? 좀 우려스럽고요.
음.
이미 뭐 마음의 콩밭이 가 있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강의를 이렇게 불성실하게 임했다라는 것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것이고, 예, 코로나만 하더라도 사실은 비대면으로라도 수업을 했었고 또 요즘 대학이 얼마나 살벌하냐면요.
네. 음. 맞습니다.
진짜 교수가 만약에 휴강을 하거나 어쩔 수 없이 건강 때문에 결강을 하면 반드시 보충 수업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음.
정말 큰일 나요. 그 정도로 지금 수업에 대해서 정말 규율이 엄격한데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로 수업까지 내팽개쳐가면서 그 당시에 무엇을 하셨을지 모르겠지만요.
음. 네. 음.
그리고 저는 정말 이것이 어떤 것을 또 시사하냐면은 전국의 수많은 박사 졸업생들이 저 강의 한번 해보려고 줄 서 있습니다, 밖에.
네. 아.
그렇지 않습니까? 강의료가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강단에 서야만 교수의 꿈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수많은 어, 이 전문 강사들이 이 사실을 봤을 때, 야, 누구는 어, 다섯 번이나 결강해도 국회의원이 되고 나는 한 번 서보지도 못한 강단을 이런 식으로 어, 가치 없이 어, 소모했다.
음. 네. 음.
저는 이것이야말로 또 하나의 정말의 갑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음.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강의를 개강하고 사 주 동안 수업을 한 이후에 오 주차 때부터 수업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어, 강의를 사전 공지 없이 수업에 교수가 불참하는 일이 벌어졌고 목소리만 녹음해서 수업 시간에 틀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지 않습니까? 강성필 부대변인님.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가 지금 쭉 나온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조금 뭐 정말 사실이라면 예, 정말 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 같긴 합니다.
사실이라면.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성균관대학교에서 이제 박사과정을 수료를 했는데 성균관대학교가 상당히 엄격한 학교거든요.
네.
우리 윤주진 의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원치 않는데 자꾸 수업 빠지면 보충 수업하라고 하고 그래서 저도 괴로웠던 적이 있는데 근데 이제 사 주나 무단 결강을 했는데 학교 측에서는 이걸 방치했나?
음. 네. 어.
저는 사실 이것도 좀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뭐 지금 우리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많은 학생들이 정말로 교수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면 우리 학교 다녀봐서 알지만 수업이 학기가 끝나잖아요.
음. 음.
그러면 교수 평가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정교수가 아니라 특히나 뭐 계약직이라든지 뭐 강사 수준에 있으면은 사실 이 평가도 상당히 중요한 잣대거든요. 그래야지 다음으로 또 이어지는지 안 이어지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것은 조금 성균관대학교 측에서 책임 있는 좀 해명을 내놓는 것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강 후보자는 국내 대학뿐만 아니라 미국 대학 강의 평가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은 평가들을 받았습니다. 역겹다라든지 끔찍했다라는 학생들의 평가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불성실한 강의를 했다라는 의혹을 지금 받고 있는데요. 왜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한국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요.
아마 당시부터 강 후보자의 마음이 실제 학생들을 위한 어떤 강의에 중점을 뒀던 게 아니라 정치에, 그러니까 콩밭에 가 있었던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강 후보자는 그렇게 정치의 뜻을 품기 시작했다라면서 자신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싶은 강한 열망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자신의 입으로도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강선우 후보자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십육 년도 총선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미국에 있을 때였으니까 음, 그러면은 비례대표에 도전해보자라고 아주 큰 결심을 한 거죠. 민주당 홈페이지에 비례대표 공고가 언제 뜨지? 가장 먼저 이제 가까운 비행기표 구하고, 그때가 미국에서 스프링 브레이크 때였어요.
네.
그래서 새벽 다섯 시 인천공항에 떨어졌는데 마감을 했던 게 여섯 시였던 것 같아요.
네. 어,
원래는 삼십일 번이었는데 앞에 두 분이 될 가능성이 없으니까 후보 등록을 안 하셨어요.
네. 음,
그래서 이십구 번을 받고, 근데도 너무 좋은 거예요. 총선 끝나고 나서 음, 부대변인 뭐 해볼래?
네. 음,
그렇게 하면서 당직 생활을 시작했어요. 그게 이천십육 년도, 구 년 전?
네.
네.
바로 이때, 어, 이때 미국의 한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 오매불망 민주당의 그 공고가 뜨기를 항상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을 했고, 막상 공고가 뜨니 이제 수업은 제쳐두고 비행기 티켓부터 확인을 하고 비행기 안에서 원서 작성해서 도착한 날 바로 원서 넣고 이렇게 저렇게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 자리에 왔다라는 것을 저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만큼 당시에도 미국에 있는 학생들에게 손해를 끼치고 피해를 끼치면서까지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아마 적극적인 구직자로서의 역할에 충실했던 것 아니냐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주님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거 뭐 약간 바꿔 말하면 밖에서 사는 새는 바가지가 안에서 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사실은 누구나 뭐 정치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의지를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현직에 있는 사람은 아무리 중요한 정치적 일이라도 현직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미덕이죠.
음.
특히 한국인으로서 미국에서 강단에 섰다면은 이 사람을 보고 또 거기 있는 많은 수많은 학생들, 미국 학생들이 얼마나 또 우리나라에 대해서 인식을 갖겠지, 갖지 않겠습니까?
네. 음.
하나의 대표적인 이미지가 되는 것인데 아마도 그 당시에 이런 강선우 후보자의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고 아마 그 대학에서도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많이 어, 훼손이 됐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정부가 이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으로 임명한 분, 뭐 이런 미담이잖아요. 뭐 장관으로 후보 지명이 될 때까지 철도를 몰고 있었다. 뭐 그걸 하나의 미덕으로 여기는 이 장관 임명 스토리를 갖고 있는 정부인데 심지어 이런 비례대표 공천을 쓰기 위해서 본인이 하던 강의를 내팽개치고 왔다?
음. 네. 음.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분은요, 사실은 최소한의 책임감도 사실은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음.
이게 어, 수업을 하다가 만약에 본인이 정말로 정치를 뜻이 있고 한국을 귀국해야 됐다면은 정식 절차를 밟아서 대학에 어떤 내가 그동안 그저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소명한다든지 그러한 절차가 충분히 전 있었을 거라고 보이는데 그런 것 없이 또 여기 보면은 뭐 참고 자료를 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정치 활동에 매진했다라고 하면서 현장 강의를 뭐 유, 영상 강의로 대체했다?
네. 네, 네.
뭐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 이것은 어 분명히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또 미국은 등록금이 엄청 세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등록금 그렇게 수많은 등록금 내고 나서 강의도 제대로 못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강선우 후보자가 그만큼 여러 곳곳에서 상당히 좀 부실하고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조금 떳떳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과연 국민들의 귀감이 될 수 있을지가 좀 의문입니다.
어. 어. 지금 저기도 저희가 자막에 나가지만 한국의 장관 후보자가 되셨다고 하던데 한국이 뭐 행운을 빕니다. 뭐 이런 약간 조롱 섞인 그런 댓글도 지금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성균관대학교에서 벌어졌던 어떤 문제는 국내에서 벌어졌던 일이기 때문에 이걸 잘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나 그래도 우리끼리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이렇게 하고 돌연 한국으로 들어왔다? 그럼 이 강선우 후보자를 채용한 그 미국의 대학교에서 한국의 어, 교수들, 한국의 어떤 그 박사 과정을 밟고 있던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자리 잡았겠냐라는 그런 질문도 던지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강석필 위원님 어떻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뭐 야당에서 그리고 언론에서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을 계속해서 있으면 제기하는 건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도 우리가 사실관계는 좀 정확히 확인해야 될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강의를 내팽개치고 돌연 한국으로 왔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 아닌 거죠. 아니, 아까 화면에서도 나왔잖아요. 스프링 브레이크라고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봄방학이잖아요. 그냥 방학 때 왔다는데 그게 뭐 잘못된 겁니까? 그리고 방금도 미국 강의할 때 뭐 댓글 뭐 있는 것 같은데 저 댓글이 몇 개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그 저 댓글 하나로 뭐 몇 개로서 그 강선우 후보자에게 수업받았던 모든 사람들의 평가를 다 대변할 수 있는 겁니까? 근데 물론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잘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적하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사실관계는 좀 확인해야 된다.
음.
내팽개치고 돌연 귀국한 게 아니라 봄방학 때 왔던, 왔다고 하기 때문에 그분에 있어서는 그 지적받을 타이밍인가? 저는 거기에 대해서 좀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지금 강선우 후보자는 봄방학 때 스프링 브레이크 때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브레이크 기간이 끝나고 곧장 돌아간 것이 아니라 그때 사월에, 삼월에 귀국해서 사월에 비례대표 후보가 됐고, 그리고 낙선을 한 이후에 오월에는 민주당 상근 부대변인이 됐기 때문에 상근 부대변인입니다. 상근한다. 항상 그곳에 가서 출근해서 근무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제대로 된 현장 수업 없었고 온라인 강의로 대체했기 때문에 뭐 내팽개쳤다라는 표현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쨌든 강 후보자 이런 여러 가지 논란들, 아, 갑질 논란에도 이재명 대통령은 임명 강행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